아, 역시 주말에는 초코 도넛이지. 욤욤욤욤욤욤욤.
아빠! 아빠, 아빠!
새토리야, 무슨 일이야?
아빠, 저 새 장난감 갖고 싶어요.
그럴 줄 알고 왼쪽 주머니에 새 선물 넣어놨어.
뭐야, 왼쪽 주머니에? 오, 여기 대체 선물을 넣을 데가 어딨다고? 뿅! 뭐야, 진짜 선물이 들어있잖아! 이게 어떻게 들어간 거지?
캬캬. 빨리 열어보렴.
와, 신난다! 그럼 선물 열어볼게요. 짠! 두구두구두구두구! 짤랄랄라! 뿅!
어? 레전더리!
오! 도넛 자전거래요!
도넛 자전거!
대박!
이야!
우와! 타러 가야지!
아빠도 몰랐던 선물 내용.
<laughs> 아싸!
<laughs> 아, 구경해야지.
와, 아빠가 도넛 먹으니까 도넛 자전거 나왔어.
아빠 도넛 중독이야.
<laughs> 짠! 우와, 어때요?
오, 되게 잘 어울린다.
오, 우와!
오.
엄청 떼굴떼굴해.
오, 뭐야. 왜 이렇게 빨라?
떼굴떼굴떼굴떼굴.
아빠도 도넛 자전거 있다고. <laughs> 도로로.
<laughs> 아빠 외발 자전거잖아.
야, 엉덩이가 좀 아픈 단점이 있는데.
<laughs> 내 건 푹신푹신하다고.
<laughs> 새토리야, 그럼 우리 도넛 자전거도 생겼는데 동네 한 바퀴 산책 가볼까?
와, 좋아요.
오고 가자.
가자. 부릉부릉부릉부릉.
두루두루.
슝슝슝슝슝.
오, 새토리 엄청 빠르다.
와, 저 엄청 빨라. <laughs> 아, 아빠 같이 가요.
<laughs> 조심해. 아빠 잘 따라와.
오, 좋아, 좋아. 제가 더 빨라요.
엄청 좋다.
오, 와, 도넛 자전거 최고야.
부릉부릉 부릉부릉.
부릉부릉.
약간 훌라후프 같이 생겨가지고 <laughs> 엄청 잘 가네.
<laughs> 그죠?
<laughs>
<laughs> 오, 집에 도착했어요.
집에 도착. 아, 엉덩이 아파라.
아, 벌써 질려버렸어.
뭐야, <laughs> 벌써 질렸어?
<laughs> 아빠, 새 장난감 또 사주세요. 도넛 자전거 벌써 질렸어.
아, 새 장난감이 벌써 질리면 어떡해. 집에 장난감 안 쓰는 거 이렇게 많다고.
그래도 새 장난감 갖고 싶은데 재밌는 거.
새토리야, 그러면 안 쓰는 장난감 친구들한테 싸게 팔고 그 돈으로 새 장난감 사자.
오, 완전 재밌겠다. 근데 어디서 팔아요?
이번에 새로운 상점 집이 생겼대. 우리 거기서 장난감을 팔아보자.
좋아요. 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저희의 상점을 열어서 장난감을 팔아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그러면 여기 앞에서 장난감을 팔아보자.
좋아. 바로 여기 앞에가 좋겠어요.
여기는 바로 새토리 집.
우리 집이지롱. 아, 그러면 상점 집을 사볼게요. 얼마나 하려나? 오, 여기 생겼다.
오, 이쁘다.
짠! 오, 1750원이래요.
역시 부자 새토리야.
<laughs> 그럼 제가 사볼게요.
좋아.
짠!
짠! 오!
오! 바뀌었어요!
오, 색깔도 엄청 이뻐.
우와! 오, 여기 막 물음표라고 돼 있는데?
뭐지?
여기다가 뭐를 팔지 이렇게 정할 수가 있나 봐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볼까요?
좋아. 어떻게 생겼을까?
나라라. 우와, 되게 넓다.
오, 일단 아무것도 없어.
여기 뭐 의식하는 곳인가?
뭐야, 식빵 있어.
<laughs> 오, 집이 생각보다 넓어요. 이쪽으로도 가볼까?
오, <clears throat> 방이 있어. 어?
여긴 화장실인가 보다.
아, 화장실.
아, 여자 화장실, 여기 남자 화장실. 아니네, 주방이네?
뭐야, 주방이구나.
<laughs>
<laughs> 아, 주방이랑 화장실이 있고요.
2층도 올라가 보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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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롤롤롤.
뭐야, 여기 또, 뭐야, 여기 식빵교 아니야, 식빵교?
오. 잠깐만. <laughs> 식빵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식빵이 자꾸 있어.
택배 상자도 있고.
이쪽으로 나가볼까요?
좋아.
밖으로 나가지는데?
아, 아까 야외도 있던데?
우와, 대박!
아, 커피 한 잔 마시면 되겠다. 호록호록.
우와, 엄청 좋다.
호록호록.
아, 정말 풍경이 좋구만.
<laughs> 근데 이거 간판은 어떻게 바꾸는 거지?
<laughs> 그러게요. 어떻게 바꿔야 되지? 아! 알았다!
이거 어떻게 해?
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아, 우리 그러면은 비싼 거 걸어놓자.
좋아요. 아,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다 할 수가 있나 봐요.
장난감도 있고 자동차도 할 수 있고. 그러면 아까 뽑은 신상 도넛 자전거 걸어놓을까?
좋아요. 장난감 가게니까. 짠! 오!
오,
우와, 생겼어요. 엄청 귀엽다. 집도 핑크색으로 바꿔야지. 짜잔! 어떤가요?
완전 잘 어울려. 이제 안을 꾸미면 되겠다.
좋아, 좋아. 아, 어떻게 꾸미지?
가볼까? 약간 전시하라고 이렇게 넓게 비워놨나봐.
아, 그런가 보다. 아빠, 저 이거 팔아서 부자 될 거예요.
너 이미 부자잖아. <laughs>
<laughs> 되겠다. <laughs> 근데 물건들을 어떻게 진열하면 좋을까요? 제 장난감들 팔고 싶은데 이걸 진열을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 어떡하지?
그러면 메뉴판을 만들어서 팔아봐요.
오, 좋은 생각이야.
근데 아빠 뭐해요?
우리 아빠 지금 천장 닦는 거 안 보이니?
<laughs> 아, 천장 닦는 중이에요?
아, 천장에 먼지가 많아가지고. <laughs>
<laughs> 아, 우리 가게 엄청 잘 되겠다.
아, 잘 닦인다.
깨끗해가지고. <laughs>
오, 오, 아빠 자연스럽게 2층도.
와, 2층도 닦아요? <laughs> 와, 아빠 엄청 대단하잖아.
<laughs>
아빠, 저 일단은 여기에 이렇게 테이블들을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이제 금전 등록기를 놔가지고 돈을 받을 거예요.
아, 일단 돈 벌어야 되니까.
<laughs> 짠! 빨리 아빠 100원만 내세요.
100원? 100원 왜 내?
기부를 할까? <laughs>
알겠어. 아빠가 돈이 별로 없지만.
우와, 신난다! 그럼 계속 설치해볼게요.
좋아.
랄랄라. 아빠 어때요?
오, 엄청 돈을 많이 벌고 싶은 것 같아.
<laughs> 정답!
<laughs> <laughs> 금전 등록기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laughs> 저 은행이 될 거예요. <laughs> 그럼 이제 여기다 뭐 팔지를 써놓을까요?
응, 좋아.
아, 이제 여름 지났으니까 튜브를 팔아볼까요?
튜브 파는 거 좋지.
여기에다가 피자 튜브 이렇게 써줄게요. 짠! 오! 피자 튜브가 생겼어요. 그럼 옆에도 계속 써볼까? 아, 이 짤랑이도 팔아버려야지. 아빠 안마기. 아, 이렇게 또 등록을 해주고요. 아빠 이 오리 딸랑이도 팔을까?
아, 우리 딸랑이는 팔면 안 돼. 빨리 아빠 줘.
왜?
그건 할머니가 주신 거란 말이야.
그렇구나. 그럼 아빠 가져요.
응, 알겠어.
오, 아빠가 드니까 엄청 커졌어.
오, 도로로로. 아, 옛날 생각 나는구만.
<laughs>
새토리야, 아빠가 갖고 있는 장난감도 좀 팔자.
오, 좋아, 좋아.
아, 아빠가 도넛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도넛이 좀 보기가 싫거든? <laughs> 이 도넛 펫 장난감을 줄게.
<laughs> 아, 근데 도넛이 너무 파란색이야.
어, 그러네.
<laughs> 너무 맛없게 생겼어.
<laughs> 아, 그래도 먹어보면 맛있어.
아, 알겠어요. 그럼 이것도 등록할게요. 짠! 오! 그럼 마지막으로는 이 왕관을 한번 팔아볼게요.
오, 왕관 멋있지?
왕관! 짠! 어때요?
오, 멋진 메뉴판이 생겼어.
좋아, 좋아.
아, 이제 팔 일만 남았구만.
<laughs> 그러면 가게를 전부 다 꾸며볼게요.
맞아. 손님들이 구경하다가 좀 쉴 곳도 있고 이쁘게 꾸며놓으면 더 잘 팔릴 것 같아.
좋아요. 저희 상점 다 완성됐어요.
엄청 이뻐요.
와, 새상 상점 오픈!
오픈!
그럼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좋아요.
일단은 입구에는 이렇게 줄을 설 수 있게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입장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 엄청 이뻐. 도로로로.
랄랄랄라. 이 앞에는 이렇게 많은 장난감들을 팔고 있고요.
이거 오늘 뽑은 거 아니야? 도넛 외발 자전거? 이거 아빠 거잖아. <laughs> 야, 아빠 거잖아.
<laughs> 아니에요.
야, 강아지 집 유모차 아빠 거잖아.
<laughs> 아, 아빠 몰래 올린 거 들켰다.
이거 내 건데, 이거. 아, 할 수 없지.
<laughs> 그리고 옆에는 이렇게 쇼핑하다가 쉴 수 있게 공간도 만들어 놨어요.
오, 책 좀 읽어야겠다.
짜잔!
물건 안 사고 책 읽다 가야지.
아, 뭐야, 여기 도서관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기서는 핫도그도 사 먹을 수가 있고, 여기엔 이렇게 예쁜 소파도 있어요.
오,
그리고 아빠 이쪽으로 와봐요. 이쪽으로 오면은 짜잔!
오, 식당이랑 화장실.
식당 먼저 가볼까요?
좋아.
짠! 여기에 피자 가게가 있어요. 엄청 예쁘죠?
여기서 피자 만들어서 먹으면서 구경하면 좋겠다.
오, 좋아, 좋아.
이따 먹어야지.
그리고 옆에는 화장실이 있어요.
오, 화장실. 뭐야.
오!
변기가 두 갠데?
남녀 공용인가 봐.
맞아요.
오, 두 개가 있는데 어떤 게 남자 거야?
아빠가 첫 손님이니까 아빠가 골라요.
아, 그럼 가까이 있는 걸로 봐야겠다. 왼쪽 게 남자 거.
그럼 이게 여자 거. 이렇게 예쁜 하트 조명도 해가지고 엄청 밝아요. 그럼 이제 2층 구경 가볼까요?
오, 좋아. 2층에 뭐가 있을런지.
끼!
아, 젖으면 어떡해.
<laughs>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좋아.
오, 그리고 저희 가게는 레모네이드 공짜예요.
오, 레모네이드도 한 잔 먹어야겠다.
<laughs> 그럼 올라가 볼게요.
좋아.
롤롤롤롤롤.
롤롤롤.
짜잔!
오, 엄청 멋있어졌어. 어? 여기서 목욕도 하나 봐.
아니야, 이거 수영장이에요, 수영장.
목욕해야지. 아, 이거 뭐야. 뭐야, 수영장이었어? <laughs> 아, 목욕할랬더니만.
<laughs> 수영장이에요. <laughs> 수영하고 여기서 이렇게 쉴 수도 있어요.
여유롭다.
좋구만. 그리고 이 옆에는 이렇게 포토존이 있어서 장난감이나 펫이랑 기념사진도 찍을 수가 있어요.
오, 이렇게. 찰칵, 찰칵, 찰칵.
오, 사진 좀 찍을 줄 아는데.
사진도 찍어주고요.
그리고 2층에서는 펫도 분양받을 수가 있어요. 사자랑 오리 너구리를 분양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면은 짜잔! 여기는 펫 놀이터가 있어요.
오, 여기서 분양받은 펫이랑 놀면 되겠다.
여기에 밥 먹는 데도 있고 씻기는 데도 있고 미끄럼틀! 시오!
슝.
아! <laughs> 아빠 방해!
<laughs>
<laughs> 이렇게 펫이 재밌게 놀 수가 있겠죠?
그쵸?
그러면 저희 상점을 다 소개했는데 새상 상점 오픈해볼까요?
좋아.
아빠가 첫 손님으로 오세요.
오, 아빠가 손님 할까?
빨리!
아, <laughs> 알겠어. 아빠 나갔다 들어올게.
<laughs> 네.